헬멧! 오! 오! 헬멧 떨어졌어, 헬멧. 모르겠어.
그대로 못 갔으면 몰랐는데.
빨리 하는 거 보고 이제 가. 자, 이제 준비해요. 감사합니다. 왜요? 저기서 한번 살려주세요 한번 했죠? 네. 아, 우리 잘못해가지고 2시간 헤맸어요. 글로 내려가가지고. <laughs> 간다!
머리가 지랄이네. 그지 보니까. 가고서 이제
자르고 다시! 오우씨. 아, 씨야, 다 왔는데.
약해요. 너무. 악셀이 너무 약해요.
아, 저기가 진짜 툭 잘랐어.
또 잘랐어, 한번. 영경 3차 시도. 아이고, 아깝다. 아깝다. 에? 여기서 어떻게 끌어요? 못 끌어요, 거기서. 요 토거리까지는 와야 돼. 형, 어차피 우리 내려갈 거야. 굳이 안 올라와도 돼요. 거기서 못 끌어.
아니, 그냥 인정해주면 안 돼.
<laughs>
나 뭔지 알았어.
그죠? 느낌 오죠? 어우, 존나 재밌네, 여기. 아우, 씨발, 저기서 이빠이 뜨네.
성공! 아, 나무뿌리 안 밟으니까 아무것도 아니네. 어디가? 용현이, 용훈이 실패. 영규 스타트! 4차 시도. 됐다! 소리 좋다. 아, 아까비. 형 소리 좋았는데. 소리 좋았는데. 광남이 형이요? 광남이 형, 스타트! 뭐야? <laughs> 어허? 의욕이 없어, 지금. 악셀이 의욕이 없어.
나이스!
와! 아깝다! 아이고, 아깝다. 씨. 아깝다. 좋았는데.
근데 여기서는 이게 그냥 들려버리는데요?
다 좋아. 나이스!
됐다! 아이고.
아, 씨.
아.
나무 박을 뻔해가지고, 아.
야, 너 클러치 너 좀 잡고 있는 것 같아.
어?
클러치 잡고 있는 것 같아.
아니야.
확 났어? 오도가 이렇게 안 나가, 근데.
거기서 한 번 났네, 아.
영규 스타트! 흐트러져. 형, 나무에서 털리네, 한번.
아이씨, 하면 할 것 같은데.
중심이 흐트러져, 자꾸.
아.
도전!
나이스!
다시다! 에이.
아, 존나 열받네.
못 잡는다, 못 잡어, 너무.
너 앉아서 타서 그래. 너 앉아서 타가지고 코너가 안 되잖아, 지금. 서서 타야 돼. 살짝 궁뎅이 살짝 띄워, 시트에서.
여기서 코너에서 못 잡는다. 저, 여기까지 존내 좋았는데, 코너 전까지는. 영경, 스타트!
나이스!
스타트!
나이스!
오! 백롤!
아, 못 찍었다.
차라리 그렇게 놔. 안 될 것 같으면 아예.
형님 이제 곱게 해도 될 것 같아.
<laughs> 안 한대?
한 번씩 다 찍어.
어. 광남이 형 한 번 더 올라가는데? 광남이 형 스타트! 오, 좋아. 형, 다리를 지금 놓잖아. 이렇게 놓으면 안 되지, 스텝에.
아, 씨발.
형 의자에 앉아있기 때문에 지금 발을 놓치는 거야. 서 있으면 발 안 놓쳐요. 까비, 까비. 나무 밟았네, 자두.
이렇게 쇼바 사진이 어떻게 했길래
아유, 진짜. 오늘 그냥 웃어야 돼, 그냥.
놀러 왔는데 그거 아직.
형, 이거 동그란 거 느는 부분이 깨졌대요.